안녕하세요. 주파수를 높여요. 타로 라디오 디제이 타로상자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결정 또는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가 종종 발생하지요. 그럴 때마다 음, 어떨 때는 확신을 갖고 쉽게 선택 또는 결정을 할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우리 삶엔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에게 어, 할까 말까 망설이는 그 순간에 도움을 드리고자 어, 타로 리딩을 해보는 코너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타로 상자의 답을 찾아요 라는 코너입니다. 주파수가 저랑 맞아서 제 영상을 보게 되신 분들, 그리고 오늘의 주제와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타로 상자의 답을 찾아요. 오늘의 주제는 어, 이동수에 관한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어, 우리가 취직 또는 이직 또는 이사, 그다음 뭔가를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창업이라든가 새로운 사업을 하려고 하는 거, 새로운 공부를 하려고 하는 거, 그리고 매매, 이 모든 것들을 이동수로 보았을 때 그것을 하는 게 좋은지 말아야 되는지, 이번엔 참아야 되는지 고민하신 분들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드 픽업을 한번 해볼게요. 일 번 분들, 다음 이 번 분들, 삼 번 분들, 사 번 분들. 자, 이렇게 카드 픽업을 마쳤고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자, 이, 이번 코너는 답을 찾아요 코너는 어, yes or no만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길게 리딩하지는 않아요. 자, 일 번 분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동수. 원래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이동, 이동, 취직, 이직, 그리고 창업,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무언가, 그리고 이사를 포함해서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원래는 그대로 홀딩하는 게 좋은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네, 일 번 분들 볼게요. 자, 이동수, 이동하는 게 좋을까?
그대로 있는 게 좋을까? 일 번 분들은 음, 일단 먼저 계획을 좀 더 세우는, 세우고 지켜보는 게 좋다고 하네요. 아직은 이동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과거에 했던 일들을 한 번씩 더 되짚어 보면서 음, 그동안에 내가 했던 일들, 했던 뭐 업적이라든가 성과라든가 그런 거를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어느 쪽으로 가면 좋을까를 살펴보면 좋은 시기라고 해요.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하고, 창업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창업도 새로운 분야로 나가는 데 있어서는 어, 좀 더 계획이 필요하다. 업그레이드된 계획이 필요하니 어, 좀 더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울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해주네요. 매매와 다른 이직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은 이르다라고 어, 말해주고 있는 카드예요. 일 번 분들은 어, 그럼 답을 찾아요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답은 어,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이동할 때가 아닙니다. 계획을 좀 더 세워보세요. 입니다. 다음 이 번 분들 가볼까요? 이 번 분들은 음, 소년의 완즈, 막대기 역방향이 나왔어요. 이분들은 이동할 계획이 아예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혹은 만약에 계획을 가지고 생각은 하고 염두에 두셨다 할지라도 아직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도무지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음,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아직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본인의 마음을 먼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신변 정리를 먼저 하셔서 음, 어, 이직이라든가 또는 이사라든가 또는 창업, 특히 창업은 아직 정말 아니에요. 그러니 어, 준비를 더 하시는 게 맞고요. 어, 개중에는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전혀 이동에 음, 계획이 없으시거나 생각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이번 분들은 아직 이동할 때가 아니라고 카드가 말해주네요. 삼 번 분들. 삼 번 분들은 음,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혹은 이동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계획하신 대로 어, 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예요. 이 기존에 있었던 집 뭐 만기가 다 됐다거나 아니면 회사 어, 더 이상 있을 수 없는 상황이라던가 그런 어, 숨겨진 이야기를 갖고 계신 분들일 것 같아요. 그리고 창업도 마찬가지고 문서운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번엔 창업할 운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 이분들은 창업이 됐든 매매가 됐든 이직이 됐든 이사가 됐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카드. 와우, 사 번 카드. 사 번을 뽑으신 분들도 이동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각만 하셨다, 생각을 하셨다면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하는 물건이 있다면 정확하게 그 물건을 찾을 수 있을 것도 같고요. 그러니 사 번 분들도 어, 이사도 어, 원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잘 하실 것 같고, 음, 이직도 마찬가지, 연봉이 더 올라서 이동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업도 하신다고 하면 대박 가게를 꿈꾸셔도 될 것 같은걸요. 자, 그러면 사 번을 뽑아주신 분들 이동수, 이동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타로 상자의 답을 찾아요 어떠셨나요? 주파수가 맞아서, 저와 주파수가 맞아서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제가 리딩해 준 거에서 답을 찾는데 도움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